좋은아침. 아우, 따뜻한 햇볕이 너무 좋아서 한참을 멍 때리고 식물 다 둘러보고 앉았습니다. 아, 이뻐라. 어제 구절초는 주인 찾아가고 여기 있던 양철통도 예쁜 의자랑 주인 찾아가고. 아, 아유, 아유, 어쩜 이렇게 쭉쭉 잘 자라냐? 춥지도 않나 봐. 아유, 꽃 한 송이 없었으면 얼마나 허전했을까. 세상에. 정말 좋구나. 간밤에 비가 왔나 봐요. 땅이 촉촉하게 젖어있고 꽃들이 화초들이 아휴, 멋있다 너. 아침은 정말 좋은 햇볕, 비싼 햇볕. 많이 쬐길 바래요. 안녕. 안녕.